학생들은 다 배제하고 벽제로 간 거지. 저 벽제 그때 화장장으로 딱 갔더니 학교의 뭐 관계자들은 한 분도 없고 난 다 같이 장례식장으로 다 가서 같이 했더니 한 분도 없어. 그 중앙청 거기 옆에 법륜사라고 아버님 그 49제도 하고 우리가 그 아무튼 그 옛날부터 그 단골로 댕기던 철이에요. 걸로 들어가서 그 간단한 위패 이런 거 하고 그래서 거기다 이제 복원했지.
뺏기지 않기 위해 숨바꼭질하듯 어렵게 지킨 유골은 이제는 열사라는 호칭과 함께 이천 민주화 묘역에 안치, 비로소 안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.